하나, 둘, 셋.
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서부터 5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잠깐 기도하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만군의 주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 아버지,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에게 성령 강림주일로 이 귀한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오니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고, 오늘 이 시간 성령 충만한 일생일대에 가장 복되고 아름다운 귀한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넘치는 은혜로 채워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큰 은혜가 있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는데, 예루살렘으로부터 이 역사가 시작됩니다. 우리 이 개신교회는 이 예루살렘 마가 다락방에서 성령 운동 일어나면서부터 이 복음이 널리 증거되었습니다. 이것은 성령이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때만이 하나님의 역사를 널리 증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나의 의지, 나의 생각, 나의 지혜, 나의 어떠한 모습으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모든 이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갔던 것입니다.
열두 제자 베드로 같은 능력의 사자도 성령이 없을 때는 하나님을 두 번씩 세 번씩 부인하는 그러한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제자들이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못했기 때문이죠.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이 세상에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그 부활하신 몸을 보여주었어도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주님에 바로 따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이성으로는 주님 살아계심을 봤으니까 알 수 있지만은 내 마음속에 성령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있는 자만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하나님으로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주의 일을 한다 해도 바로 할 수가 없습니다. 성령님과 동행할 때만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40일 계시면서 떠나실 무렵에 너희들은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리라 했습니다. 우리는 이 성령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성령을 어떻게 받아야 됩니까? 성령 받기를 기다리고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성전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내 심령 속에 성령이 일어나지 않고 내 심령 속에 예루살렘이 되지 않고 내 성령 속에 하나님이 전이 안 되면 참된 기쁨 없습니다. 참된 행복도 없습니다. 참된 즐거움도 없습니다. 아무리 열심하고 찾고 구하고 두들겨도 언제나 내 마음은 공허하게 됩니다. 성령이 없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내 구주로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주님과 함께하도록 성령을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 찾는 방법 아십니까? 아직도 모르십니까? 성령 받는 방법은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다리면 되는데, 이걸 알면서도 찾고 구하고 두들기면 되는데 왜 안 하십니까? 왜 아직도 성령 충만하지 못하십니까? 주님을 찾으십시오. 그러면 찾을 수 있습니다. 구하십시오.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두들기십시오. 그러면 성령이 들어와서 내 마음문도 열고 성령이 충만해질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왜 그 말씀을 여러분들은 아직도 인정하지 못하고 찾고 구하고 두들기지 않습니까? 성령을 찾아야 됩니다. 구해야 됩니다. 두들겨야 됩니다. 너희 아비가 자녀가 떡을 달라면 돌을 줄 자가 있겠느냐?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너희 부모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줄 알거들 하물며 하늘에 계신 천부께서 너희에게 가장 좋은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찾아보셨습니까? 얼마만큼 찾고 기다리고 두들기고 주님 앞에 매달렸습니까? 오늘 성령을 받기 위해서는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찾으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성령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나에게 성령을 주시옵소서. 성령님이여, 내게 와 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고 내 모든 힘과 땀과 눈물과 정성을 들여 하나님 앞에 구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성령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해 보셨습니까? 입술에서 이 목에서 피가 터져나오도록 기도해 보셨습니까? 생명 걸어놓고 기도해 보셨습니까? 그것도 안 해보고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인색한 하나님으로 성령을 나에게는 안 주셨다고 투덜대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힘을 다하여 용기를 다하여 뜻을 다하여 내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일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영광 드러낼 수 있습니다. 정말 영원한 평강이 솟아나는 샘물처럼 솟아나서 넘치고 기쁘고 아름다운 생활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성령 받아야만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께서 당신으로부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못난 장주덕 목사로부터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가려고 하십니다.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성령 받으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며 이 세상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성경 보면은, 신구약 성경 보면은 모든 분들이 성령 충만했을 때 주의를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제단 쌓을 때 불이 떨어졌죠. 모세가 광야에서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서 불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지요. 엘리야의 제단에 불이 떨어지는 걸 보았지요. 다니엘은 을래강가에서, 에스겔은 그발강가에서, 이사야는 제단 숯불 내 입술을 지져주시고 나를 써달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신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의 불을 체험한 자만이 하나님의 역사를 가장 많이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12제자 120문도 그들이 성령 충만하여 전 세계로 퍼져나갔어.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과 저를 예수를 믿고 받아들이고 성령 주시기를 사모하고 기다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한번 매달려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나에게도 주시옵소서. 나에게도 성령 주시옵소서. 나는 부족하지만 지금으로부터 46년 전에 하나님이여, 나에게도 성령을 주시옵소서. 정말 이 세상에 가장 비천하고 가장 짓밟히고 가장 걸음더미에 누워 있었고 수렁에 빠져있던 나를 46년 전에 주님을 자꾸 구하고 두들겼더니 성령님이여, 나에게도 성령 주시옵소서. 성령님이여, 하나님이여, 나에게도 성령 주시옵소서. 성령님이여, 나에게도 하나님을 보여주시옵소서. 간구하고 기도했더니 하늘에서 나에게 큰 불덩어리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도 주님이 나에게 그 뜨거운 불덩어리를 주시면서 하시는 말이, 내 죄를 사하여 주었느니라, 내 질병을 고쳐 주었노라 하면서 나의 그 무거운 짐 다 주님께서 내려놓게 만들어 주셔서 죽음 직전에서 이렇게 살아나서 그 후로부터 저는 성령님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그 후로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주님과 동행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여러분들 성령 충만히 받으셔서 하나님의 영광된 빛, 정말 가장 이 세상에서 멋지고 예쁘고 빛나고 아름답고 값어치 있고 가장 아름다운 복된 삶을 사시는 가장 빛나는 아름다운 보화보다도 이 세상 어떤 보화보다 더 아름다운 보화로 많은 사람들에게 비춰지고 나누어주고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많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사랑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능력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권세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드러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며 존경받고 사랑받고 값지고 멋진 빛나는 값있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복을 주시옵소서. 축복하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